우리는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도 이 늦은 시간에 우리 다 예배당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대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는 못하는 것입니까? 믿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은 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지는 못합니까? 믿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마다 크고 작은 내홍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믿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비난의 대상으로 전락했습니까? 이것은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스스로 착각하고 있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잘못 믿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믿음과 미신의 차이는 자기 부인에 있습니다. 미신을 신봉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재물이나 자기의 재주, 달란트, 무엇이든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 신을 달래고 얼러서 자기 목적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신을 쫓는 사람에게는 자기 변화가 아예 없습니다. 무당을 찾아가서 굿을 하는 사람이 자기를 부인하기 위해서 수천만 원씩 내고 굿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욕망하는 것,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목적으로 굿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당을 찾아가서 100번, 1000번을 굿을 해도 미신을 쫓는 사람은 절대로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절대적인 분이시고 사람이 감히 달래고 얼를 수 없는 분임을 깨달아 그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를 부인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날로 새로워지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까 제가 질문 드린 것과 같이 비신앙적인 요소들이 우리 삶 속에 비일비재하다면 그것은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달래고 얼러서 내 목적을 성취하려고 하는 미신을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신약 성경에서 주님께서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는 말씀을 13번을 하셨습니다. 세상에 귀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 아무리 말씀을 해도 듣는 것 같은데 안 듣는 겁니다. 그래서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 또 신약 성경에 깨닫지 못하느냐 라는 반어법적 질타를 주님께서 7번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아무리 말씀을 해도 말씀을 가르쳐도 듣긴 듣는데 깨달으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극소수에 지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을 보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사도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제일 마지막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부탁한 기도 제목은 내가 데살로니가 갔을 때에 너희 가운데서 내가 전한 복음이 널리 퍼져서 복음이 영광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일행이 어디에 가든지 복음이 널리 퍼져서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이때 바울은 위대한 사도였습니다. 이미. 반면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가서 세운 교회인데 그 교인들은 다 초신자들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위대한 사도 바울이 그 초신자들에게 우리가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하든지 복음이 널리 퍼져서 그 복음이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그런 부탁을 할 필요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위대한 사도 바울이 그 초신자들에게 그런 내용의 기도를 부탁합니다. 바울 역시 죄성을 가진 인간이거든요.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에 바울 역시 한순간에 실족할 수 있거든요. 다음 구절에서 바울의 심정을 우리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내 몸을 쳐서 굴복시킵니다. 그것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도리어 나 스스로는 버림을 받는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쳐서 나를 복종시킵니다. 그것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도리어 나는 버림을 받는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 바울의 심정이 이해가 되십니까? 복음을 전하는 곳에는요, 역사가 일어납니다. 데살로니가에 가서도 너희들 속에 복음이 널리 전파되어서 영광을 받았던 것처럼 데살로니가에서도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때 복음을 전한 사람은 마치 그 역사가 자기의 공로인 것처럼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이건 다 내가 한 거예요. 그런 사람은 넘어집니다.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내가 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역사가 크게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복음 사역자들은 더 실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전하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않도록 내 속에서 공명심이 고개를 치들 때마다, 내 속에서 교만이 불끈불끈 솟아오를 때마다 나는 나를 쳐서 복종시킵니다. 이 맥락에서 초신자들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2절입니다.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바울이 부탁한 두 번째 기도 제목 내용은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고 기도해 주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벗어날 수 있도록. 바울이 표현한 부당하고 악한 사람은 두 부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교회 밖의 악한 무리입니다. 유대 교인들은요, 멀쩡하게 유대교를 믿다가 예수를 쫓는 그리스도인들을 유대교의 배교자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나 유대 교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자. 두 번째 부당하고 악한 무리는 교회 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내에 있는 거짓 교사들이에요. 그들도 처음에는 예수를 잘 믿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명예욕에 빠지거나 물질욕에 빠지거나 독선적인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기 의를 드러내면서 복음과 무관한 자기의 생각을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거짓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데살로니가 교회에 두 번씩이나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편지를 두 번씩이나 썼던 이유도 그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임박한 종말을 외치는 거짓 교사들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있던 그 교인들이 바울이 떠난 뒤에 이 임박한 종말을 외치면서 교인들을 겁박하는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교인들 사이에 혼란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 교회 외부의 악한 세력, 교회 내의 악한 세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자, 기도해 주라. 그러면서 바울이 내린 결론이 우리의 주의를 끕니다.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절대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말씀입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이건 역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의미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안티옥 교회에서 공동 목회를 하던 바울과 바나바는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1차 전도 여행에 나갑니다. 1차 전도 여행을 끝내고 수리아 안티옥 교회로 돌아온 바나바하고 바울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2차 전도 여행을 계획합니다. 1차 전도 여행 때 자기들이 방문했던 도시들을 다시 방문해서 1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북돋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근데 출발하기 직전에 마가라는 청년 수행원을 데리고 가는 문제로 바울과 바나바가 결별하게 되었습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자는 겁니다. 근데 그 마가는 부잣집 아들인데 1차 전도 여행 때 도중에서 무단 이탈해서 집으로 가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런 무책임한 청년을 또다시 데려갈 수 없다고 반대했습니다. 근데 바나바에게 그 마가라는 청년은 사촌 동생이었습니다. 골로새서에 마가가 바나바 생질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헬라어 아네프시오스는 생질 조카가 아니고 사촌 동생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1차 전도 여행 때 자기 사촌 동생 마가가 비록 실수했다 할지라도 자기 혈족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기 위해서 마가를 데리고 가겠다는 겁니다. 그 문제로 두 사람이 결별했습니다. 바나바가 마가를 데리고 1차 전도 여행 때 첫 번째 기착지였던 구브로로 내려갔기 때문에 바나바와 결별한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반대편인 터키 위로 올라갔습니다. 바울은 터키 대륙으로 가서 그 중부지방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유를 알 수 없게 성령님께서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아, 주님 뜻이 아니구나.
바울이 저 북쪽 끝 무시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동쪽으로 나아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할 수 없이 서쪽으로 거꾸로 갔습니다. 거꾸로 내려가다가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아, 주님께서 나를 마게도냐로 보내시는구나. 바울은 아시아 대륙에서 태어났습니다. 1차 전도 여행도 아시아 대륙에서 했습니다. 2차 전도 여행도 지금 아시아 대륙에서 할 계획이에요. 근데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봄으로써 바울에게는 계획에도 없었던 유럽 대륙으로 진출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에게 바다를 건너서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한 다음에 찾아간 곳이 바로 데살로니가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바울과 바나바가 결별하지 않았다면, 그러면 바울도 바나바하고 또다시 구브로 지중해 밑으로 내려갔을 것입니다. 북쪽으로 올라가는데 바울이 터키 대륙 중부지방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주님께서 거기서 복음 전하지 못하도록 막지 않으셨다면, 바울이 무시아로 올라가서 동진하려고 할 때 주님께서 막지 않으셨다면, 바울이 서쪽으로 가서 드로아에 갔을 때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지 못했더라면, 환상을 보았더라도 마게도냐 첫 번째 성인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되돌아와 버렸더라면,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서도 데살로니가로 가지 않고 마게도냐 다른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왔더라면 데살로니가 사람한테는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수리아 안티옥을 출발해서 데살로니가에 도착할 때까지 수많은 도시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도시, 그 많은 사람들에게 모두 구원의 기회가 주어졌던 것이 아닙니다. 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믿음의 기회를, 구원의 기회를, 은혜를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의 예자도 모를 때, 우리가 어디에 선교사를 보내달라고 부탁하지도 않았을 때, 선교사라는 사람이 있는 줄도 모를 때, 그 사람들이 태평양 건너에서 유럽 대륙에서 기도하다가 조선 반도에 대한 주님의 명령을 받고 그분들이 와서 복음을 전했는데, 지금도 이 땅에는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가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어서 우리에게 먼저 복음의 기회가 왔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도덕적이지도 않았고 윤리적이지도 않았는데 제 친구들 가운데에 제게 먼저 구원의 기회가 왔습니다. 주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주님이 선택하는 사람에게 믿음의 기회가 주어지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이 말씀의 두 번째 의미는 구원의 기회를 얻었다고 해서 죽을 때까지 믿음을 바르게 지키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의 기회를 얻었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을 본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버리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롯 유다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강림하신 예수님의 직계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은 12명밖에 없습니다. 인류의 역사, 그 장구한 역사 속에서 이 땅에 강림하신 성자 하나님을 직접 보고 직접 말씀을 배웠던 사람은 12명밖에 없습니다. 정말 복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 12명 가운데 한 명인 가룟 유다는 그 기적적인 은혜를 받고서 은 30냥에 예수를 팔았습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울이 편지를 쓰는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거짓 교사들이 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들도 처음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탁월한 영적 지도자 바울이 떠난 뒤에 그들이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이 무슨 욕심에서인지 자기의 생각을 앞세우고 자기의 의를 앞세우고 독선적인 생각을 내세우면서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밀레도의 에베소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살아생전 그 장로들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이제 이 땅에서는 살아서 다시 못 볼 얼굴들입니다. 그 에베소의 장로들은 전부 바울이 에베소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고, 바울이 그들을 장로로 세웠고, 바울이 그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안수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바울이 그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긴다면 그 장로들에게 덕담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떠난 뒤에라도 설령 내가 순교했다 하는 소리를 여러분들이 듣더라도 여러분들이 내게 배운 대로 복음을 따라서 예수의 제자로 살다가 하늘나라에서 우리 함께 만날 줄로 믿는다. 이게 상식입니다. 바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9절에서 30절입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이 이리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짓 교사들, 외부의 악입니다. 그들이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고 양떼를 해칠 것이다. 이리에게 양떼는 오로지 배불려 주는 먹잇감밖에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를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지금 장로들을 앉혀놓고 외부에서 이리가 들어와서 양떼를 아끼지 않을 거야. 그리고 너희 가운데에서도 교인들을 예수를 따르게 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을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나올 줄 내가 안다. 안다는 건 본다 이 얘기입니다. 내 눈에 보여. 누가 그럴 줄. 어그러진 말이라는 게 디아스트레포, 왜곡시킨다는 말입니다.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주머니를 불릴 사람이 나오는 거 내가 보고 있어.
교인들을 전부 하수인 삼아서 교주 노릇할 사람이 나올 줄 내가 알고 있어. 여러분, 바울이 자기가 복음을 전하고 자기가 세례를 주고 자기가 안수를 준 장로들을 놓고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장로 장립받아도 얼마든지 믿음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해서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우리 코끝에서 호흡이 멎는 순간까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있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까. 이건 이재철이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